자, 다음은 11강 역학 문제 한번, 그러면 이제 일과 에너지로 한번 해결하는 방법. 그러니까 에너지 보존을 이용한 방법과 F는 MA를 이용해서 각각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문제를 접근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10kg의 물체를 가지고 150N의 힘을 줘서 얘가 10m만큼 올렸습니다. 자, 하기 전에 일단 이걸 왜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푸냐면, 쉽게 얘기하자면 얘가 편할 때도 있고요. 얘가 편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실제 문제 상황에서는 정보를 제한적으로 주기 때문에 만약에 1번이 편할 때도 있지만 2번이 편할 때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을 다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자, 한번 보시면 일단 10m 움직였다고 했고요. 일단은 F는 MA 이 방식을 먼저, 1번 방식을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방정식을 써보라. 운동방정식이라는 건 각 물체에 작용하는 모든 힘을 표현해라 라는 의미고요. 여기에 작용하는 총 힘은 150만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위아래로 움직이니까 중력도 고려해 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력은 아랫방향으로 100N의 힘이 있겠죠. 중력 가속도가 10이니까. 총 힘이 위로는 150, 아래로는 100이니까 방향이 반대라서 빼주고요. 결국 가속도가 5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1초에 5, 2초면 10, 3초면 15 이렇게 움직이는 운동이고요. 그래서 속도시간 그래프까지 이렇게 그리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m 움직였다라는 건 넓이가 10m가 되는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요 넓이가 10인 것 같아요. 2초만큼 움직일 때. 그러면 속도를 구하면 그때 속도가 2초 뒤이고요. 그때 속도는 10m/s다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F가 150 그리고 10km 물체를 10m 올렸을 때 한 일, 일한 거 물어봤으니까 일한 건 힘을 줬고 그 방향으로 얼만큼 움직였냐 이거니까 나는 150N의 힘을 줬고 그리고 10m 움직였으니까 총 1500Nm 움직인 거고요. 뉴턴 미터 이렇게 부르기 좀 힘드니까 1500줄 이렇게 부르기도 해요. 줄 이렇게. 그래서 1500줄만큼 일을 해줬고요. 그 중에 우리가 아까 일을 해주면 이 전 시간에 10강에서 이렇게 일을 해주면 이 에너지 물체는 그 일을 운동에너지 혹은 포텐셜 에너지 형태로 이제 공급을 받는다고 했어요. 그러면 포텐셜 에너지 얼만큼 증가했냐라고 보면 10m 움직였으니까 MGH 이거 해주면 10kg 그리고 10m/s 제곱 그리고 높이도 10 그러면 1000 줄 이렇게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했다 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럼 운동 에너지가 얼마큼 증가했냐 라고 본다면 내가 1500만큼 일을 해줬는데 그 중에 1000은 포텐셜 에너지가 가져갔으니까 남은 거 500을 가져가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1000을 가져갔으니까요. 그러면 진짜 이게 맞는지 확인해 보면 500은 2분의 1 mv제곱이면 10, 그리고 v제곱이면 이렇게 약분하고 여기가 5가 되니까 약분하면 100, 그러면 v는 10이 되네요. 결국 우리가 아까 했던 VT 그래프의 식과 똑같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력이 한 일은 얼마냐 라고 물어본다면 중력은 mg 아랫방향으로 작용했고요. 근데 움직인 거는 위로 10m 위로 이렇게 움직였죠. 그러니까 방향이 반대니까 마이너스 앞에 있어야 되고요. M 10kg G 10 그러면 마이너스 1000이 되겠네요. 그래서 두 힘에 의해 받은 일의 합, 다시 말해 R자M이 한 일을 생각해 보면 위로는 1500만큼 일을 해줬고요. F로. 근데 중력은 마이너스 1000만큼 일을 해줬으니까 총 500만큼의 총 순수한 R자 일을 얻은 겁니다. 그래서 R자 M이 한 일은 결국 중력을 좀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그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중력의 한 일하고 정확히 반대라서, 부호가 반대라서 R자 M이 한 일만 물어보면 이제 여기서 운동 에너지만 살아남아요. 이거랑 중력의 한 일이 정확히 크기는 같고 방향이 반대라서, 그래서 R자 M이 한 일은 모두 운동 에너지로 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조금 정리하자면 외부에서 일을 해주면 외부의 힘, 우리 보통 외력이라고 부르는데 외력이 일을 해주면 그 힘은 이렇게 일을 해주면 그 물체는 에너지를 이렇게 두 가지로 얻는데, 이 외부의 힘에 만약에 중력까지 고려한 R자 힘이 한 일을 생각해보면 요건 이렇게 날아가고요. 왜냐하면 중력의 한 일과 정확히 반대니까. 그래서 운동 에너지만 살아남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의 다 왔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물체가 45m 낙하했다. 그래서 속도가 V가 됐다. 중력가속도는 10이다. R자 힘 이용해서 운동방정식 세우면 F는 MA니까 여기서 F가 뭐밖에 없어요? 중력밖에 없죠. mg는 MA. 그럼 가속도가 G 근데 10m/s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그래프로 그리면 정지했고요. 얼마큼 되는지 모르겠지만 정지니까 여기서 시작을 하겠지. VT 그래프고요.
이렇게 증가할 텐데 1초면 10 될 거고요. 2초면 20, 3초면 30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45m 움직였으니까 넓이가 45가 되는 걸 찾아야죠. 그러면 요 넓이가 사실은 정확한 이거 지금 이쁘게 나와서 그런데 사실 조금 어딘지 모를 때는 그냥 아무 때나 잡고 하면 돼요. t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그때 속도는 10t가 돼 있겠죠? 그럼 t 곱하기 10t 곱하기 2분의 1 그러면 이게 45다. 그러면 5가 되고요. 약분하면 9, t는 3. 그럼 t가 3이니까 결국 3초일 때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때 속도는 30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3초 후에 30m/s가 됐을 때 45m 떨어졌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그때 중력이 한 일, 중력은 mg의 힘이 아래로 작용하고요. 움직인 것도 아래로 45m 움직였어요. 그러니까 힘 방향과 움직임 방향이 같으니까 중력이 플러스만큼 일을 해준 거예요, 이번에는. 그래서 이걸 계산해주면 중력은 얼마죠? 아, 질량을 안 가르쳐줬네요. 그러면 m 그대로 놔둘 거고요. 그리고 중력 가속도는 10이고요. 그리고 45 움직였다. 그러니까 총 450m 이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운동 에너지가 얼만큼 변했냐? 운동 에너지가 아까 30, 속도가 30이 됐죠? 그러면 2분의 1 질량 m 그리고 v가 30이니까 900. 이것도 약분하면은 450m 이렇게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중력이 일을 해줘서 그만큼 운동 에너지가 늘어난 겁니다. 하지만 물체가 떨어졌으니까 밑으로 내렸으니까 포텐셜 에너지는 이제 감소가 됐겠죠. 얼마큼 감소했냐면 m, g 그리고 높이가 45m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 45m, 이거는 마이너스 450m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그래서 중력이 일을 하는 동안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마이너스가 되고 그만큼 운동 에너지가 플러스가 된 그런 상황인 걸 할 수 있습니다. 결국 둘이 더하면 0이 되죠. 그래서 중력을 제외한 다른 힘이 없다면 그때는 운동 상태가 변하더라도 속도가 증가하든 감소하든 중력 말고 다른 힘이 없다면 결국 하나가 마이너스면 하나가 플러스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이게 지금 내려온 상황이 아니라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을 생각하더라도 속도가 감소, 대신에 높이는 증가. 그러다 보니 EK는 감소고요. 대신에 EP는 증가. 그래서 결국 얘네들의 합은 항상 일정하다. 이게 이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이라는 거죠. 그래서 포텐셜 에너지 더하기 운동 에너지 값이 일정하다. 그래서 우리는 이 두 개를 묶어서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 라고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진자 운동이고요. 진자 운동에서 30도일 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지금 이 정도 높이에 있다가 내려오면서 여기, 다시 올라가면서 여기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어요. 자, 제일 낮은 곳 여기를 기준으로 포텐셜 에너지가 0이라고 한다면 가장 높이 올라갔을 때 포텐셜 에너지 물어봅시다. 그러면 MGH니까 요것만 찾으면 되겠죠. 근데 여기가 6m고요. 얘가 30도니까 지금 그러면 그 피타고라스 혹은 그 삼각함수 이용하면 여기에 3이고요. 여기서 30도처럼 안 보이네. 근데 여기에 3이고요. 6, 3, 여기는 3루트 3이 되겠죠. 그러면 요 길이를, 빨간색 길이를 물었으니까 총 6m 중에서 3루트 3을 뺀 나머지죠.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해보면 mg의 6m 빼기 3루트 3 정도 되겠습니다. 숫자가 좀 더럽게, 숫자가 좀 루트 값이 나오긴 했지만 일단 이거 여기서 더 이상 계산 안 되니까 이렇게 냅둘게요. 그러면 물체의 속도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여기서의 포텐셜 에너지가 요만큼이니까 여기 기준까지 들어오면 포텐셜 에너지가 빵이 될 거고요. 그럼 이게 없어질 거고, 그러면 요게 다 어디로 갈 거냐면 운동 에너지로 갈 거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최고점에서는 EK가 0이고요. 포텐셜 에너지가 mg의 6 빼기 3루트 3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최저점에서는 운동 에너지만 살아남고 그리고 포텐셜 에너지는 0이다. 그럼 결국 최고점이든 최저점이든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 결국 N의 둘이 같은 거니까 EK는 운동 에너지는 2분의 1 mv 제곱인데 이 값이 mg의 6 빼기 3루트 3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렇게 약분하고 v를 만약에 구하고 싶다면 v제곱은 2g의 6 빼기 3루트 3이니까 v는 요 값이 뭐 a라고 한다면 루트 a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근데 이 문제 풀 때 제가 방금 최고점, 최저점에서의 역학적 에너지를 구해서 둘이 같다라고 문제를 풀었어요. 근데 사실 이 문제는 아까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때는 언제냐면 중력 말고 다른 힘 없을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없을 때. 그래서 없으면 써도 돼요. 근데 사실 이 문제, 진짜 문제는 중력 말고 딴 힘이 하나 더 있거든요. 잘 보시면 어떤 힘이 있냐면 장력이 있어야만 움직여요.
그런데 왜 역학적 에너지를 함부로 써도 되냐 이겁니다. 자, 이유는 수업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장력이 있는 건 맞는데 이 장력이 과연 일을 해주냐예요. 다시 말하면 어떤 물체에 여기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되려면 중력 말고 다른 힘이 없다는 건 결국 중력 말고는 이 물체일 때 일을 안 해주니까 에너지 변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장력이 있긴 한데 장력이 일을 안 해버리면 이 물체는 아무런 에너지를 공급받거나 혹은 뺏기지 않을 거니까 장력이 일을 해줬냐를 따져보는데, 여기서 장력은 이쪽 방향, 이때 장력은 위에 방향, 이때 장력은 이렇게 항상 실은 장력이 그쪽 방향일 거고요. 물체가 움직이는 방향을 보면 요 방향, 이때는 뭐 이 방향, 이때는 멈췄고 다시 이렇게 내려오겠죠. 다시 이렇게 움직일 거고요. 그러면 항상 수직이에요. 다시 말하면 장력이 존재하긴 하는데 그 장력이 일을 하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장력 방향으로 움직인 게 하나도 없잖아요. 장력이 수직으로 움직였으니까 마치 원운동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을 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에너지를 주거나 받지 않았어요. 에너지 공급이 없다. 혹은 뺏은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러기 때문에 장력이 일을 안 해줘서 결국 에너지를 주지 않았고요. 에너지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된다 라고 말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꼭 이유를 알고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써야 됩니다. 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능한 이유가 장력이 일을 안 해준다 라는 거고요. 한 가지 더 얘기하자면 여기가 이제 최고 높이고요. 최고 높이, 그 최저 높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좀 중간에서 여기서 이제 알짜인 방향을 물어보면 중력이 있고요. 그리고 장력이 이렇게 있어서 그리고 총 그래서 알짜인 방향이 이쪽 대각선 방향이다. 움직이는 시작하는 이쪽 방향이다라는 건 알 수 있는데, 그래서 여기서도 보시면 요렇게가 중력, 요렇게가 장력이라서 움직이는 방향이 이 방향이 알짜인 방향이에요. 근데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될 거냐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대각선 밑으로 내려보고 있을 때 이럴 때는 알짜인 방향이 어디일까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건데, 자 보시면 물론 이때도 중력이 있겠죠. 그리고 장력도 있어요. 그래서 이 방향이 알짜인 방향이 아닐까, 아까 여기서 구한 것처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살짝 상황이 다릅니다. 자, 어떻게 상황이 다르냐면 현재 이 진자 운동은 어떤 운동하고 비슷하냐면 이 진자 운동은 원운동의 일부예요.
일부고요. 원운동을 하니까 뭐가 필요해요? 구심력이 필요해요. 여기서 구심력 역할을 누가 해줘요? 지금 실하고 매달려 있으니까 실의 장력이 구심력 역할을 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구심력이 실의 장력인데요. 지금 잘 보시면 등속 원운동 하려면 실이 매달려 있고요. 이렇게 등속 원운동 하려면 얘가 앞으로 가는데 힘을 이렇게 줘야 되는 거죠. 수직으로. 그래야 방향은 바뀌고요. 빠르게는 안 바뀌어서 등속이라고 불렀어요. 등속 원운동이에요. 속력 크기가 바뀌면 안 돼요. 그러니까 물체가 여기쯤 와서 이렇게 대각선을 움직이면 정확히 또 수직으로만 이렇게 힘을 줘야 빠르게는 바뀌지 않고 방향만 바뀌어요. 그래서 에너지가 속력이 일정한 에너지가 보존, 왜냐면 장력이 일을 안 해주니까. 장력은 아래인데 앞으로 가니까. 그래서 에너지가 보존되게끔 하려면 결국 얘가 속력이 안 바뀌게끔 하기 위해서 수직으로만 힘 주면 되는데, 지금 이 상황은 빠르게가 점점 빨라지는 상황이에요. 다시 말하면 원운동도 하고요. 플러스 무슨 운동도 하냐면 빨라지는 운동을 해요. 혹은 느려지는. 물체가 빨라지려면 그 방향으로 힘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빨라지려면 운동 방향으로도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금 이 물체는 지금 이걸 만약에 A, 이 지점을 만약에 A 지점이라고 한다면 이 A 지점에서의 물체는 현재 원운동도 하면서 빨라져야 돼요. 다시 말하면 얘가 등속인 이유는, 등속 원운동인 이유는 정확히 힘이 수직으로만 작용하니까 등속으로 움직이는데, 이걸 지금 원운동도 하면서 빨라져야 되니까 그 방향으로도 움직여야 되고요. 힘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힘을 정확히 힘을 잠시만요. 총 알짜인 방향이 구심력이 필요하면서도 이쪽 방향으로도 힘이 있어야만, 그래서 총 알짜인 방향이 이쪽 방향이어야만 얘가 빨라지면서 원운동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빨라지면서. 그래서 여기서의 알짜인 방향이 이 방향이 아니고요. 이 방향이 아니고 이렇게 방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처음에는 원운동, 여기서는 이제 속도가 0인 시작에서 시작을 하니까 여기는 V가 0이니까 이렇게 움직이니까 가속도가 여기라고만 생각하면 되는데, 이 다음부터는 원운동을 하고 있어서 원운동 플러스 빨라진 운동, 그러니까 구심력도 있으면서 앞으로 가는 힘도 있어야 되는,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 방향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얘도 만약에 등속으로 안 움직이고 점점 빨라지려면 힘을 정확히 수직으로 줄 게 아니라 살짝 이쪽으로 줘야 구심력도 있으면서 이렇게 힘을 줘야 구심력도 생기면서 이쪽 방향으로도 힘이 있는, 그래서 얘가 점점 빨라지는 운동을 합니다. 그래서 저걸 한번 다시 이쁘게 그려보면 여기가 최고 높이고요. 여기서 이렇게 떨어진다고 했을 때 필요한 힘이 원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위로는 구심력 방향의 힘도 필요하고, 그리고 빨라져야 되니까 이쪽 방향의 힘도 필요해서 총 알짜힘 방향은 이쪽 방향이 되고요. 그래서 그 알짜 힘의 알짜 가속도도, 가속도 방향도 이 방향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그때 단톡방에 이거 관련된 시뮬레이션 웹 주소 줬으니까 그것도 같이 보시면서 하시면 될 거예요. 마지막까지 시험 공부 꼭 포기하지 마시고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